요즘 이 소형 SUV, 이 코나 차량이요, 신차가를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몸값이 비쌉니다. 그런데 지금 이 차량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 웬만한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흰색에 썬루프, 안쪽은 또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삼 단 조합이 굉장히 이쁜 차량. 지금 이 차량 이천만 원 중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디 올뉴 코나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코나 차량은 이번에 뭐 페이스리프트가 완전히 거쳐져 있는 차량이죠. 그러다 보니까 안쪽, 외관, 뭐 실내, 옵션 그런 부분들 굉장히 만족스럽게 외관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미래지향적으로 잘 뽑힌 차량이면서 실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우아하게 바뀐 차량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차량은요, 제조사 보증까지도 여유롭게 남아있는 차량이라 더욱더 믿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 차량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미래지향적인 감각의 엘이디 라이트 바는 분리형 헤드램프 구조랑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현대차 전기차 라인업에서 영향을 받은 디자인으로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미래적인 얼굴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게 많이 현대에서 많이 쓰죠. 그랜저, 뭐 스타리아, 좀 이렇게 아빠, 동생, 뭐 형 이런 것 같은 <laughs> 굉장히 그렇게 좀 귀여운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본넷이랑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생활의 흔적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면 깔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지금 이 차량은요, 휠베이스가 이천육백육십입니다. 기존 일 세대보다 확실히 커졌고 셀토스보다도 실내 공간 차감이 확실히 큽니다. 그리고 저렇게 블랙 아치 몰딩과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에스유브이의 감성을 살려주면서 실내 공간 대비 꽤 당당한 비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후면 부분도 그대로 넘어와서 또 보여드리면요, 후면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엘이디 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있어서 통일감을 주고 있으면서 하단 리플렉터와 범퍼 디자인이 입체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시각적 완성도까지도 높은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트렁크 기본 용량이 사백육십육 리터 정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유모차, 캐리어, 일반적인 짐 그런 부분들 아주 여유롭게 넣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밑에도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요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최고 출력이 백구십팔 마력 나오고요. 칠 단 디씨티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습니다. 복합 연비는 십이 점 팔, 어, 연비 부분도 꽤나 괜찮죠. 도심에서는 민첩한 가속 반응과 경쾌한 핸들링, 고속주행에서도 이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으로 답답함이 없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서스펜션은 약간 단단한 세팅으로 운전자 중심의 주행감을 제공하고 있고요. 일상 주행 시 충분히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으면서 뭐 전자식 변속 칼럼, 그리고 또 ambient light, 상위 차량 못지않은 고급 사양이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는 차량인 것 같고요. 버튼들도 직관적으로, 그리고 여기 부분들도 딱 공간이 굉장히 좀 메리트 있게 잘 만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오른쪽에는 paddle shift 들어가고요. 이렇게 신형 핸들 들어가 있는데 얘는 또 여기 위에는 또 베이지로 굉장히 고급감까지 더 더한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앞에 보시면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요, 이렇게 구동력 제어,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들어가 있으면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일 열 오토 윈도우, 거기다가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사용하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데 당연히 들어가 있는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고요. 뭐 빌트인 캠도 들어가 있고, 보시면 내 차 위치 공유, 뭐 스포츠, in-car payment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진단 같은 부분에도 이 차량에 대해서 직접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또 여기서 보시면 설정, 차량, 운전자 보조 들어가면은 여기서도 많은 안전사양 옵션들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도 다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 시스템, 빌트인 캠, 그 다음에 뭐 공조, 시트, 그리고 또 얘는 ambient light 들어가 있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색상이 엄청 다양합니다. 뭐 보라색 같은 부분들로도 하나하나 쭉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쁘게 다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편의사양 같은 부분들도 따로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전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밑으로 넘어오시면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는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유에스비 포트가 들어가 있다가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도 됩니다. 거기다가 여기도 이제 버튼들이 꽉 차 있죠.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랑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꽤나 큽니다. 이걸 안 쓰시면요, 이렇게 접어 놓으면은 여유롭게 쓰다가 한 음료수 하나 있다, 이거 하나 빼서 이렇게만 사용을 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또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이 깊게 들어가 있는데 이 위에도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여기 앞에도 여기도 뭐 지갑 같은 거 딱 두기 좋게 조수석을 위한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책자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또 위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코나 이 열 넘었는데 이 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건 일단 화사한 베이지 시트. 이게 굉장히 이뻐요. 이쁠 수밖에 없는, 이쁜, 이쁜, 그냥 이쁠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이쁘고요. 그리고 그 전 세대 코나보다 확실히 실내 공간이 좋네요. legroom도 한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고요. 헤드룸도 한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만한 여유로운 사이즈 보여주고 있으면서 컵홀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아이소픽스 들어가 있어서 애기들 카시트 가능하시고요. 여기도 이제 공조기 시스템이랑 유에스비 그리고 뭐 여기도 어느 정도 수납 공간, 거기다가 walk-in 시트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선 이렇게 흰색의 썬루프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 굉장히 이쁘죠? 좋고요. 거기다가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굉장히 만족스럽게 탈 수밖에 없는 차량, 옵션도 좋고요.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공간감도 꽤나 괜찮다 보니까 소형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한테는 딱 적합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카트가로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